알리에서 저렴하게 쓸만한 자동차 용품 모음. 이 제품은 정말 대단합니다. 에스유브이 트렁크에 두 개나 달 수 있는 이 고정 자파렉은 짐을 튼튼하게 고정시켜줍니다. 소재도 좋고 크기도 적당해요. 다만 회색이라니! 주황색으로 사야 했는데 아쉬워요. 어쨌든 세 번째로 구매한 제품인데 완벽하게 기능하니까 너무 실용적입니다. 이 제품을 구입하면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. 이 충전 레인 커버 진짜 좋아요. 사이즈가 크고 모든 모델에 적합해서 너무 편해요. 방수도 되고 바람도 잘 막아주니까 정말 실용적이에요. 피브이씨 재질로 튼튼하고 가벼워서 사용하기도 편하고 설치도 간편해요. 자석과 벨크로로 고정되어 안정감 있고 바람에도 안 흔들려요. 중국에서 만들어졌지만 품질은 정말 좋아요. 속이 시원한 마음으로 살 수 있게 해주는 제품이라 너무 만족해요. 완전 추천합니다. 이 자동차 안전망치는 정말 대단합니다. 유리를 쉽게 깰 수 있고 안전벨트를 손쉽게 자를 수 있다니 얼마나 효율적인지 상상도 못하겠죠. 소형이라 가방에 간편하게 넣고 다닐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. 실제로 사용해본 결과 유리가 쉽게 깨져 가족들에게도 나눠줄 수 있었습니다. 칼날이 날카롭고 안전 벨트 커터도 효과적입니다. 이 제품은 정말 필수품이에요. 다른 차량용으로도 한 대 더 사야겠어요. 배송도 빠르고 만족스럽습니다.